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같이 좀 할게요.
네.
그래서
피고.
근데 어렵냐? 어렵지 않아요. 걱정할 필요 없다 이거예요. 공압은 뭐냐, 이렇게 여기 실린더 두 개, 뭐 이렇게 밸브 설치하고 뭘 하냐, 연결됐나?
아, 별거 아니네.
네, 두 개 해가지고 뭘 하냐, 이렇게 하면 나와요. 이렇게 하세요 하고 나와.
뭐야, 실리고.
그럼 내가 회로도를 만들면 돼. 이렇게 아까처럼 우리 한 것처럼 그리면 돼요.
아,
그래가지고 갖고 가서 그대로만 동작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응용이 좀 있어요. 응용 부분은 조금 하면 돼. 그래서 어렵지 않다 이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저랑 같이 하는 것은 제가 뭐 보고 하나요?
아니요.
아니죠. 안 보고 하죠.
네.
저하고 똑같이 해야 돼. 이 회로를 한번 전후진 해보세요 하면 전후진 해보는 거야. 단지 이제 실린더가 두 개예요. 한난디 두 개로 되고. 이해되죠? 회로는 이게 8개예요. 똑같이. 한 번 편솔 때 한 번 양솔 썼다 했기 때문에 그대로 외우면 돼. 공압이? 공압이 이거예요. 그래서 근데 유압이 틀리냐? 유압도 똑같아요. 공압이 이거고, 공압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limit switch 해가지고 한 거
어, 진짜 똑같다. <laughs>
하고 유압을 보여줄게요. 유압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저랑 몇 번 하면 똑같아. 이것도 어려운 말도 안 하지. 이것도 그래요.
음,
똑같아. 편솔, 양솔. 아까 이거 썼죠? 비슷한 거 해갖고 이것도 뭐냐,
딱 저기 있네. 릴리프 밸브 뚫리네.
이게 용접보다 쉽겠다.
요거만 하면 돼요. 요거만 하면 돼. 별거 없죠? 8개 똑같이.
네.
그러니까 실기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동작만 하면 돼. 기본 점수 맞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고, 그래서 응용까지 하면은 점수 좋고. 똑같아요. 똑같은 문제고, 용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용접. 용접은 뭐냐? 여러분이 해봤을 거예요, 이건. 가스 절단에 용접하는 거예요. 가스 절단이 뭐냐? 가스 절단에 구멍 가공하고 드릴 구멍 뚫는 거 알죠? 해봤어요?
아니요.
안 해봤어?
네.
네, 해봐야지. 되죠?
공조할 때 하는 거.
요요요요.
이 철판을 절단해요. 이렇게 절단할 수 있죠?
예.
6T짜리 수동 절단.
수동으로 절단하나요? 아,
절단해가지고 여기에 구멍을 뚫어요.
글라이더.
이렇게 드릴, scriber, height gauge로 scriber로 해도 되고, 이렇게 위치 정할 수 있죠? 그 다음 철판 하나 또 이렇게 탭 내가지고 탭도 낼 수 있어요. 탭을 어떻게 낸다겠어? M10이면 피치가 얼마랬어요?
12.
10. M10이면
아, 피치.
피치.
피치 아까
12.
어, 이거 1.8이었나?
아니다. 8인가? 아니야.
1.5였어요.
1.5, 1.5,
1.5,
1.5를 빼면 10에서 1.5 빼면 얼마예요?
8.5.
8.
8.5. 여기 드릴로 여기 8.5 구멍 뚫은 다음에 탭만 내면 돼. 손으로. 수동 탭으로.
어,
이건 드릴이고. 구멍 뚫어 어떻게 하냐? 여러분 많이 해봤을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이런 모양 만들면 돼요. 이렇게 12짜리 구멍 뚫어 12짜리 여기다가 보수 용접. 드릴 구멍 뚫어가고 보수 용접을 해요. 아크로.
저기 메꿔요?
메꿀 수 있죠?
아,
메꾸고 이렇게 드릴하고 탭해가고 여기를 볼트로 조이면 끝나요.
어,
이거요. 용접. 어려운가요? 필렛 용접 있대.
아, 필렛까지.
필렛 여기 용접. 쭉.
너무
그리고 밑판은 그 뚫은 거를 메꾸고 필렛 한 거는 이제 볼트까지 끼워가지고 끝인 거예요?
예. 예, 볼트 끼워갖고 하는 거.
음,
이거요. 이렇게. 돈 벌 수 있죠? 이쪽이 탭이고 이쪽은 그냥이, 예, 해가지고 하는 거.
그렇게 막 어렵다고 하진 않겠네요.
어렵지 않아요.
네.
이거를 거꾸로 해갖고 베레불제. 여기 있다 하고 그렇게 해갖고 베레불인 거지. 오작으로 틀린 거고, 필렛 용접도 여기잖아요. 예. 하면 돼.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하면 문제가 뭐냐. 예전에는 필기시험의 합격률이 높았어. 한 80%였어 그냥. 문제다 문제다 해갖고. 예? 그렇죠? 그래갖고 다 합격했어. 거의. 공부를 조금만 하면 합격을 다 했는데 필기가.
필기가.
근데 요새 필기가 합격률이 확 떨어졌어. 왜냐면 기출문제에서 많이 안 나오거든. 조금밖에 안 나와. 신출이 엄청 들어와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론을 꼭 공부하셔라.
네, 네.
이해되시죠? 이론 공부하고 여기 기출 거기 있어요. 내용이 있어. 보면. 이제 책을 믿으면 어쩔 모르겠어. 나도 그것도. 책을 믿어야 할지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보면 필기 기준이 있어요. 60문제 해가지고 1시간 반 동안 공기압 기초, 제어, 공기압.
뭐 이런 게 유압, 센서, 모터, 진단, 뭐 이런 진단. 우리 배운 게 있어요. 설비 계획, 관리, 윤활도 나와요. 윤활 배웠죠?
이론
네.
보전, 이제 이게 또 용접도 나와요. 용접 같은 나와가지고 60문제가 나와가지고
과목이 많다.
아니, 이게 세 과목이 세 과목.
세 과목.
세 과목
아, 그래요?
예.
중에 공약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소분류를 해서 과목이 좀
공유압이 어려워요?
아,
그래서 공유압이 좀 어렵다고 해요.
많아 보이는 거지.
소분.
그래서 지금 배운 것만 잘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막 꼬이더라고. 점수 안 주려고. 너무 합격을 많이 하니까.
음,
그러니까 좀 공부를 해야 돼요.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예?
네.
책을 사야겠다.
필요한 거 있으면. 이렇게 그 책이 그걸 반영 못하는 것 같아, 문제를. 아직은.
아,
내년에 나오는 책이 좋지 않을까. 올해
나오긴 나오는데 뭔가 부족하긴 합니다.
예, 그죠? 예? 그래서 좀 그런 점이 있어요. 좀 아쉬워.
운 좋으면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반대로 막 운이 안 좋으면은.
예. 그렇게. 그죠? 예? 지금,
운빨 기상이라 했어. 운빨 기상. 운칠 기상.
이렇게,
팔 기상.
열심히 노력할 수밖에 없어, 우리가. 미래를 몰라요. 이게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해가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모르면 외워 아니 그러면 안 돼. 모르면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노력하면 합격이에요. 옛날에는 그냥 문제 다 해도 됐다니까요. 지금 시험들이 앞으로 계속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면 합격한다.
네.
예. 설보.